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119편 89절에서 오늘은 91절까지 또 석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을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 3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이 세상에 관하여 지금 들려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교훈의 말씀으로 때로는 한 절 한 절 나와 있는 시편 기자의 그 마음의 그 상태 또 그런 모습을 말씀해 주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와 법도 들려줬던 말씀의 그 상황에 맞는 그런 것들로 내가 나를 하나님 말씀을 지켰다면은 오늘은 그 말씀이 자연 만물을 솟아나게 하고 자연의 주인이 된다는 의미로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 이 말씀은 다바르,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놓으신 그 많은 말씀들. 그러니까 이 다바르는 행동하게끔, 살아 움직이게끔 하는 모든 말씀들을 포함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생물이 성장하고 자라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이 모든 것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 말씀이 다바르죠. 어제도 제가 daycare에 설교를 갔다 오면서 잠깐 차가 멈췄을 때 나무를 이렇게 봤더니, 여러분 우리는 어우 이렇게 추웠지, 근데 어우 좀 며칠 따뜻하네. 그 따뜻한 며칠 사이에서인지 모르지만 양지 바른 곳에 여러분 요만한 싹이 나무에 나왔어. 그 신록의 계절이라는 말 한국말 있잖아요. 그 싹, 이야, 그 가느다란 그 나무 가지에 벌써 싹이 이렇게 났어요. 여러분 3월 5일이 입춘이 경칩이죠. 경칩이 지났죠. 그걸 보면서 참 신비롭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고, 그죠? 나는 그 나무에 물 준 적도 없고, 진짜 처음 보는 나무인데 그것도 우연치 않게 벌써 나무 가지 끝에 움이 돋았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벌써 자연 만물 안에서는 뿌리는 물을 흡수하고 흡수한 물은 줄기를 타고 나무 끝까지 올라가서 맨 끝에 가서 우물 돋게 만드는, 새싹을 틔우게 만드는 그 자연의 원리. 이게 여러분 다 다바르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행동하게 만드는 모든 것, 살아 움직이게 만드는 모든 것을 이미 말씀에 놓으셨고, 그 말씀은 창조고 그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에 그 생명의 말씀대로 모든 자연 만물은 그렇게 나고 죽고 피고 열매 맺고 그걸 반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다바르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런 그 말씀이, 여호와의 주의 말씀은 영원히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서서, 이 나차브라고 하는 굳게 쓴 거예요. 이거는 정하여 놓은 대로 가는 겁니다. 정하여 놓은 대로. 그러니까 세움을 받았고 그 세워놓은 그 상태에서 다바로 하나님 말씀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예요. 딱 지정해놨어. 너는 그렇게 되라고 하는 거지. 그렇게 되라. 너는 이 나무 여기서 뿌리를 내려서 잎을 내고 나고 죽고 살면서 계속해서 그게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해가 지고 다시 해가 뜨는 것처럼. 이게 여러분 다바르, 세우다, 이런 나차브라는 말씀에 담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여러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인생이 점점씩 성숙해 가잖아요. 성숙해 가면서 또 이 피부는, 또 우리 몸은 하나님 말씀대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는 말씀대로 그대로 우리는 지켜가는 거죠. 지켜가는 과정의 삶이 거칠게 가느냐 아니면 순조롭게 가느냐. 그러니까 굳게 섰사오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세워진 전 우주 만물. 우주가 천문학에서 너무 크게 말을 하니까 그야말로 정말 너무 크죠. 거기에 비하면 우리 인간은 뭐 티끌만치도 안 되는 거예요. 우주의 인간을 비할 수도 없고, 지구도 여러분 보이저 1호가 마지막 태양계를 떠나면서 천문학자, 과학자들이 야, 보이저 1호를 뒤로 돌려서 한번 지구를 찍어보자 했더니 막 찬반이 많았죠. 그러면 뭐 고장이 나느니 뭐 어떻게 되느니 막 말다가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이건 인류의 남을 역사다 해가지고 보이저 1호를 태양계를 떠나면서 딱 뒤돌아가지고 지구를 딱 찍었어요. 태양계를. 그랬더니 여러분 그 크기가 얼마나요? 그냥 그러니까 맨 종이 위에 점 하나 똑 찍어놓은 것 같아.
그런 지구 자체도 그렇게 점 하나 똑 찍어놓은 것 같은 곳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그러니 뭐에 우리 인간의 크기를 비유하겠습니까? 그냥 살아있는 것 자체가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우주가 너무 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크다는 게 인정을 잘 못하는 거지. 하나님이 얼마큼 커야지 우주보다 큰 거지. 하나님이 얼마나 커야지 이 우주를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우주를 만드신 이이 하나님이라고? 그런데 그 하나님이 지구를 만들었고 지구 안에 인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그러니까 이 비교 차이가 너무 크니까 그런 데서 오는 인간의 허탈감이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은 창조입니다. 말씀 자체가 창조예요. 이런 별들을 만드신 창세기 1장에 그 별들이 지구를 비추게 하고 큰 광명, 작은 광명을 만드셨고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셨고 별들은 땅을 밤에 빛나게 했고 정말 아름답게. 근데 그렇게 만든 우주를, 그렇게 만든 별들을, 그렇게 만든 행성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크게 이 우주보다 더 크다고 하셔야 되나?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런 것 때문에 신적인 존재를 자꾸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말을 안 쓰고 그냥 조물주가 뭐 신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또 보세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곳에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 일어나이다. 하나님이 그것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절차는 성실한 겁니다. 우리 참 단어 요건 다 쓴 것 같아요. 똑같이 그대로 진행되어집니다. 빈틈없이 착오 없이 그대로 진행. 그러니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이 있을 수 여러분 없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이 변할 수 없는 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이 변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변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행하신 말씀도 변할 수 없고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보여준 사건도 십자가의 사건도 변할 수 없어. 굳게 세고 성실한 거예요. 그 모습은 주께서 땅을 세우셔서, 여러분이 세우다는 쿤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확정한 거예요. 확립한 겁니다. 아주 고정시켜 딱 놓은 거예요. 존재할 수 있도록 딱, 그리고 그 존재한 것은 계속해서 그렇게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다 다바르의 말씀과 굳게 세우셨다는 말씀과 쿤, 고정이었다는 게 여러분 어떤 거냐면, 다시 말씀드리면 나무를 거기다 땅에선 잎을 내는 채소를 내라고 그러면 그 잎을 내는 채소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계속해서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끝이지 않아. 하나님이 그것을 끝나기 전까지는, 정말 사람이 그걸 다 뽑아서 다 죽여서 없애기 전까지는 여러분 그건 계속 나는 거예요.
그렇게 행동하게 하는 게 여러분 쿤. 그러니 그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창조죠. 존재하게 만들도록 그렇게 이미 하나님이 설계해 놓으셨고, 하나님 말씀은 그 설계인 거예요. 그 설계대로 됐고, 그 설계대로 움직이고, 그 설계대로 진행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우리 머리, 우리 인간의 몸만 봐도 그렇잖아요. 저는 거의 뭐 3주에 한 번씩 머리를 깎습니다. 야, 어떨 때는 야, 좀 안 자랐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너무 빨리 자라니까. 근데 여러분, 자라는 게 정상이에요. 안 자라면 그거 병 걸린 거예요. 안 자라면은. 자라는 게 정상이에요. 너무 많다고, 뭐 저도 숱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이고, 이거 숱이 좀. 숱 많은 게 여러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좋아서 그게 좋은 줄 모르고, 그죠? 그건 하나님 말씀대로 계속 나고 자라고 나고 자라고 자르고 계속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기네스북에 보면요, 손톱을 제일 길이 자란 사람이 있어. 안 잘라가지고. 난 그분은 어떻게 인상, 손톱이 자라가지고 꼬불꼬불꼬불꼬불 해가지고 땅에 닿을 것 같아. 그거 그렇게 하고 다니면 누가 돈 주나? 그건 좀 적당히 좀 잘라서 아름답게 해야지. 머리를 또 안 잘라가지고 기네스에 올린 사람 보면 막 둘둘 마서 클르면 자기 키보다 한참 더 크고, 그거 머리 감을 때 어떻게 감지? 그런 분도 있어요. 여러분, 안 자르면 계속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존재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또 관리하는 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준 책무입니다. 관리하는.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며, 땅은 여러분께서 자연과학자들은 살아있다라고 말합니다. 땅. 그러니 그 땅, 그 살아있는 땅 위에 인간들은 얼마나 지저분하겠습니까? 원자폭탄 만들어서 체르노빌처럼 40년이 지나도 사람이 들어갈 살 수 없도록 그냥 황폐화시켜놓고, 또 전쟁 연습한다고 그냥 대포 총알을 계속 쏴대가지고 완전히 산을 민둥산 만들어 놓고, 아우, 땅도 아플 거야. 그죠 여러분? 하도 인간들이 지저분하게 써서. 그래도 견고하지, 견고.
또 이런 보세요. 91절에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여러분 이 규례대로라고 하는 미슈파트, 하나님의 다스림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놓은 법령, 하나님의 의, 이게 여러분 미슈파트. 그래서 미슈파트를 계속해서 읽고 그런 걸 깨닫는 유대인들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다스림이라고 하는 것을 올바로 이해하게 만드는 규례, 뭐 규칙, 이런 게 여러분 미슈파트야. 그러니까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움직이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림대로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 누구도 뭐 바람이 다스리나 뭐 자연, 그냥 자연, 우연이, 여러분 우연이라는 것은 없어. 하나님 안에서는 우연이라는 건 없어. 그 모든 것 절차가 다 하나님의 모습. 제가 대학원 때 강의를 한번 때 우리 그 쭈영훈 교수님이라는 분이 신비로운 하나님을 딱 한마디로 표현해요. 이 우주, 그러니까 지구의 오존층이 있고 오존층 안에 사람이 살 수 있는 낮은 곳에 낮은 곳과 또 높은 곳은 여러분 산소의 농도의 차이가 달라. 아시죠? 그래서 높은 지대 올라오면 고산증에 걸리잖아요. 숨쉬기, 산소가 적으니까. 산소가 어떻게 그렇게 낮은 곳에 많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1%라도 산소가 많으면 여러분 성냥불도 못 켜. 지구는 폭발해버리고 말아. 그 산소의 양을 조절하셔서 인간으로 하여금 호흡하게 하시고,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날까지 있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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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물이 다 주님의 종들 피조물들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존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이 우주 만물, 이게 다 하나님의 미슈파트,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진행되어지고 하나님의 굳게 세웠고 정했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규칙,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성냥불을 여기저기서 막 얼마나 많이 켜댑니까? 그래도 지구는 폭발하지 않아. 없어진 산소는 다시 또 채워지고, 그 채워지는 것도 우리는 어떻게 채워지는지 몰라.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이 존재하게 하는 여러분 다바르, 모든 것이 말씀대로 움직이게끔 되어지게끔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손길, 오늘 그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만들어 놓은 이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나누고 좋은 것 많이 보고 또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하루로 여러분 살아가면서 하나님 주시는 평강으로 복된 충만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연을 보면 벌써 우리는 놀랄 수밖에 없고 이렇게 움직여지는 모든 삶의 과정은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해 놓으셨고 또 그렇게 되라고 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 인생들이 살아가고 있사오니 주여, 오늘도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이 또 주님의 몸된 교회 주의 성도들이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안에서 아름다운 삶의 수고의 열매를 맺으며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한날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복된 날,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날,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는 가운데 주시는 열매를 가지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수고한 곳에 열매를 얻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사오니 그 아름다운 선물이 가득가득 채워지는 축복의 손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며 이 하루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